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 <clears throat> 예, 오늘은 또 오랜만에 또 웨키저도 와봤는데요. 자, 오늘 여기 보면 파라오 머리가 또 추가가 됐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요 뭐냐, 요 파라오 머리통 얻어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기서 좀 큰 문제가 있는데, 자, 일단 여기서 약, 약, 좀 소리가 안 나거든요. 소리만 좀 키워볼게요. 그냥 된 건가? 됐어요. 그냥 스피드 포션 해주고, 자, 잠깐 소리만 좀 줄이고요. 잠깐만, 왜 이래. 일단 됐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 <clears throat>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사막 위에 피라미드가 추가되었어요. 어, 원래는 없었는데 저기 위엔 또 추가됐냐. 심지어 마녀 집에다. 으. 그래도 이번에는 좀 속도가 좀 조금 보통으로 갔어요. 왜냐면 이거 좀 너무 빠르게 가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플라이 존이 안 된대요. 뭐야, 매직 카펫이야? 뭐야, 너 알라딘이야 이거? 이거 알라딘? 알라딘도 나오나봐. 자, 이거 점프면 깨도록 할게. 이게 콩, 콩냥만. 어어어. 점프 지금 잘, 잘, 잘 뛰어야 돼. 자, 점프 뛰어주고, 자, 점프 잘 뛰고, 자, 점프 잘 뛰고, 잘 뛰어주고, 됐습니다. 자, 여기서 잘 봐야 되는데요. 어, 여기서 재료를 갖다 야 돼요. 잘못하면 죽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자, 왠지 이거 보고 맞춰야 돼요. 어, 얘는 개구리고, 얘는 앵무새, 얘는 뇌, 얘는 물고기, 얘는 거미. 자, 일단 먼저 음, 개구리죠? 자, 개구리 갖고 갈게요. 개구리 가자, 개구라. 개구리 어디다 내려가는 거예요? 몰라. 나랑 갈 곳이 단다, 개구리야. 개굴 어딘데요? 개굴, 개굴. 그건 모른단다. 개굴, 개굴 살려주세요. 개구리 강제로 끌려가요. 개구리야, 넌, 넌, 넌 강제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재물을 맡으려고 그런 거구나. 알겠습니다. 개굴, 개굴. 와, 이게 그런, 그런 여기 나를. 근데 여기 원래, 원래 그때 청양고추 얻었을 때는 날아가는, 날아간도 된, 되는데. 근데 그러면 왜 여기도 왜 못 날아가게 만들지? 날아가면 좀 쉬울 것 같은데. 날아가면 그 플라이복스 변신해가지고 그 막 빨리 날아갈 수 있겠다. 자, 개구리 제물대 받칠게요. 야, 개구리 어떻게 받쳐? 잠깐만, 개구리 어떻게 받치지? 잠깐만, 어떻게 받쳐 이거? 잠깐만, 이거 재물대, 아, 이거 된 거 아니야? 됐잖아요, 개구리 이거, 이거, 이거. 아, 됐다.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앵무새, 물고기. 잠깐만요. 이거 하나만 더 깜빡하겠는데 속도콜 두 개만 좀 가져갈게요. 이거 앵무새. 자, 됐거든요. 자, 이제 속도가 좀 느린데? 잠깐만, 이거. 어, 앵무새! <laughs> 앵무새야! 좀 느린가, 이거? 이거 너무 두 배라서 느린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하기 싫으면은 그, 그런 방법 있잖아요. 잠깐만요. 그럼 나 안 날아가도 되잖아. 잠깐만요. 저 안 날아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이거 뭐 그냥 인피니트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이걸로 앵무새 챙겨갈게요. 이거 아니고 앵무새, 앵무새 챙겨가야 돼. 앵무새. 아, 도망쳐. 앵무새. 이거 옛날 재료. 귀여운 앵무새. 가자. 근데 어차피 이거 이, 이거 인피니트 날아다니는 거 아니니까 괜찮겠죠? 어차피 사귈 때 써도 될 것 같구만. 오, 좋네. <laughs> 너무 좋은 이거. 잠깐만요. 이거 스킵 돼요? 어? 어, 된다. 어? 어, <laughs> 됐어. 보셨어요? 응? 오! <laughs> 보셨어요, 여러분들? 됐다. 앵무새! 예. 그 다음은 뇌 물고기 거미. 그 다음은 뇌! 뇌 가지고 갈게요. 야, 근데 이거 인피니트 해도 되는 거였구나. <laughs> 야, 인피니트는 괜찮은데, 이거? 아니, 인피니트, 여러분 혹시 이거, 혹시 이거 너무 빨리 끝내고 싶을 때 꿀팁 있거든요. 바로 여기 요정이랑 개구리 넣어서 인피니트 만들어가지고 그냥 날아가세요. 괜찮아요. 그렇구만. 자, 날아. 야, 근데 사실 날아갈 수 있었다, 인피니트로. 자, 뇌 꽂아주고요. 자, 그 다음은, 음, 피시. 흰동가리, 물고기. 물고기, 가자, 물고가. 어디로 데려갈 건데요? 바로 네 엄마의 집으로. 아, 싫어요. 엄마 무서워요. 엄마 안 무섭단다. 괜찮단다. 엄마 누군데요? 엄마 파라오란다. 안 돼. 엄마가 파라오래요. 그래도 너는 너는 오늘 당장 보육소로 데려가야 된단다. 안 돼요. 자, 그래서 다시 내려가지고, 야, 또 한번 점프 점프 점프. 아, 아, 뭐야? 뭐야, 아까 됐잖아. 뭐야, 아까 됐잖아요. 왜, 왜 안 돼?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이상해. 이거 이거 뭐 잘 먹었을 거야. 뭐 인피니트 안 되는 거였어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만 찍을게요. <clears throat> 자, 속도쿨 완성됐거든요. 자, 이제 다시 피시 물고기 가져갈게요. 이제 이 정도면 조금 빨라졌어요. 이제 이 정도면 괜찮아. 네 개, 네 개만 있어도 돼. 어차피 인피니트 잘 피해서 가면 되니까. 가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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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게 오래는 못 날거든요 이게. 자, 여기 다시 갈게요. 자, 여기 어떻게 가지 근데? 야, 잠깐만. 오, 됐다. 물고기 제물로 바치기. 오케이, 주세요. 물고기 됐잖아요. 예, 됐다. 자, 이제 마지막은요, 바로 이 거미인데요. 거미가 줄을 타고 스파이더 갑니다. 거미. 근데 왜 율동 노래가 나와요? 그래, 모르지. 동물이니까. 무슨 동물의 숲 앙카냐고. 앙카존. 오케이요. 앙카존이 생각나네요. 자, 이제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자, 마지막.
라스트 스팟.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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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거미 넣어주면은 자, 완성. 두릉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이렇게 다 넣은 파라오 머리를 받아요. 예, 파라오 얻었다. 자, 파라오를 넣어보겠습니다. 오, 이집티안 머리 파라오 획득. 예. 그러면 파라오 넣으면 뭐가 되냐면은 그냥 넣으면은 레? 뭔데 욕이야 이거? 레? 레가 뭔데? 오? 오, 오, 스핑크스. 어, 안녕하세요, 파라오입니다. 어, 얘가 파라오였어요? 안녕하세요, 전 파라오입니다. 오, 파라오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새, 파라오 새랍니다. 뭐야, 파라오가 아니고 새였다고. 띠띠띠띠. 안녕하세요, 새예요. 그렇구나. 자, 그래서 이번엔 파라오랑 여러 가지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네. 되네. 그러면은 스핑크스 헤드가 돼요. 어, 스핑크스 변신. 오, 스핑크스. <laughs> 야, 저거 뭐야, 잠깐만. 야, 저, 저거, 저, 저 괴물 뭔데? 모르겠어요. 아마도 신화속 괴물일 것 같은데. 자, 일단 파라오랑 요정 넣어보도록 할게요. 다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늘 magic carpet. 아, 이게 매직 카펫이었구나. 아까 사용한 게. 오? 오, 오, magic, magic carpet 날, 어, 홀, 어쩌고 저쩌고, 날아갈 세상이 죽었어. 아니에요. 음. 자, 그 다음 파라오랑 샌드위치 넣으면은, 오, 다 된대? 피라미드 poop. 피라미드 똥 싸나요? 어, 뭐지? 어, 피라미드다! 어, 피라미드 도둑했다! 아, 죄송해요. 저 도둑, 한, 도둑 맞은 거 아니에요. 아, 도둑 맞은 게 훔쳤잖아. 죄송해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속도코일. 요 속도코일 넣으면은 안 되네요. 자, 그 다음 귀, ear, ear를 넣어도 안 되네. 이 다 안 되는 거야? 언헤드 넣어봐. 어, 됐다. 그러면 요 미라가 돼요. Mummy. Mummy 원래 한국어를 미라거든요. 자, 미라 변신. 미라. 어, 미라. 안녕하세요. 미라예요. 미라야 안녕. 안녕하세요. 미라예요. 오, 미라. 미라, 미라. 오, 미라. <laughs> 미라. 자, 그 다음엔 어, 파라오랑 요 눈사람 넣어봐. 이거 안 될 수 있거든요. 진짜로 안 돼요. 자, 그 다음은 카멜레온 넣어봐. 음, 안 되고, 터키 넣어주면은 안 되고. 아니, 이거 점점 갈수록 안 돼, 안 되는데요, 갑자기. 그럼 이거 누, 누들 넣어봐, 누들. 팔도 안 되는데, 아예? 이상하다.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콩 넣어봐. 안 되는데? 다이너마이트 이거 짝 되겠지? 됐네. 그러면은 피라미드 bomb. 피라미드 폭탄이래요. 어, 폭탄 어딨나 나. 오, 오, 폭탄이야, 여러분 피하세요. 뻥. 폭탄이 위력이 좀 약한데? 좀 약해요. 자, 그 다음은 요 파라오랑 또 뭐 넣어볼까? 나, 어, 안 넣어본 거 있냐? 당근. 그래, 당근. 요 새로 나왔거든요, 옛날에 이거. 당근 넣어봐. 했다! <laughs> 넣어준 거였어? 오면 당근장 넣으면 선인장이 된대요. 오, 선인장. 어, cactus 선인장. 선인장 어떻게 되는 거지? 변신. 오. <laughs> <laughs> 야, 이거 내 몸이 다시 선인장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선인장이야. 따끔따끔 맞아보고 싶냐? 아트슨 미안해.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그렇구나. 그 다음은 파라오랑 또 진저브레드 이거 넣어봐. 안 되고요. 그럼 요 물고기 넣어봐. 아까 그 물고기 넣었잖아. 안 돼? 안 돼요, 왜? <laughs> 그 다음은 청양고추. 이건 된다. 그러면 sand melt. 모래가 녹는다는 소린데. 이거 뭐지 근데? 와, 안녕하세요. 아, 뭐, 저거 제가 녹았네. 이거 내가 녹잖아. 아, 우와, 모래 목욕탕이다. 아, 좋다. 음. 근데 지금 겨울이란다. 그렇군요. 자, 그 다음은 파라오랑 또 거미 넣어볼게요. 거미. 되네. 그러면 스크랩. 이거 뭔데 이거? 어, 스크랩. 와. <laughs> 야, 이거 무슨 장수풍뎅이 아니야? 장수풍뎅이? <laughs> 아, 장수풍뎅이 아니야? 장수풍뎅이? 안녕하세요, 장수풍뎅이요. 장수, 장수, 장수풍뎅이. <laughs> 아니, 무슨 장수풍뎅이가 이렇게 커! 장수풍뎅이. 와, 휴기, 휴기, 장수, 장수, 장, 장, 장수풍뎅이다. 장수풍뎅이. 너무 오랜만에 말해봐가지고 그래요. 장수풍뎅이. <laughs> 또 터졌네. 그 다음 파라오랑 뭐 넣어보지? 아까는 거미 넣어봤으니까 이번엔 요 마녀 음료수 넣어봐. 뭐야 친구야, 넌 그 곰머리 어, 어떻게 됐니? 어, 친구야 왜 이래? 그 다음은 총 넣어봐. 총. 만약 고대에다 총을 넣으면은 에 Egyptian sword가 되거든요. 해볼게요. 자, 갑니다. 오, 뭐냐? 오, 이게 이게 그거 전설의 아라비안 나이트 검이한 것인가요? 야, 가자, 싸우자. 야, 아니 뭔 총 넣으면 검이 돼? 말이 돼? 안 되겠다. 토마토 부셔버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토마토, 토마토 매기. 야, 탁탁탁탁탁. 사실은 도마 자른 겁니다, 여러분들. 아, 탁탁탁. 안 돼, 이거 못 줘. 안 돼, 이거 못 줘, 못 줘, 못 줘. 아, 안 돼, 이거 녀석이 내 거 뺏어갔다. 어, 내 거 뺏어갔더니 용서 못해. 내 거 뺏어가다니. 야, 내 거 뺏어가다니. 이 녀석 용서 못해. 집에 가. 이 버리고, 이제 이거 버리고요. 그 다음 파라오랑. 와, 나 또 쫓아온다. 아, 왜 이래, 왜 이래. 그 다음 권투 글러브 넣어봐. 이거 이거 뭐야 어떻게 되는데. 안 되고요. 그러면 새 없었는데. 와, 친구야, 이거 내가 너 친구야, 이거 내가 줄게. 친구, 친구야, 기다려봐. 이거 줄게. 친구야, 줄게 이거. 아니 친구야, 이거 먹어봐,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한번 속여볼게요. 이 친구 터지거든요. 잠깐만, 터지면 자, 터져보는 거예요. 자, 터져라. 도망쳐. 뭐야, 안 터지는데? 어? 뭐야, 왜 안 터져? 뭐야, 터진 거 아니었어요?
됐다, 이제 갔어요. 자, 그 다음 파라오랑 요 꼰투코라브 말고 유령, 유령 아직 안 넣어봤잖아. 이거 넣어봐. 안 되네. 귀신 나온 줄 알았는데. 그 다음 요 펫 에그 넣어봐. 펫 에그. 뭐야, 이 녀석 또 왔어. 아니, 너 또 집에 가라니까. 너 집에 가라고. 야, 망했다, 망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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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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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엎어버려, 엎어버려. 아니, 친구야. 넌 거기 가란 말이야. 이집턴이랑 뭐 떨어뜨리고 왔다. 음. 요, 요 꿀 넣어봐, 이거. 꿀 넣으면은 됐다. 그러면 스크래비가 돼요. 이거 버린가? 오, 오. <laughs> 야, 아까 그 장수, 어, 거대한 장수풍뎅이인데 왜 장수풍뎅이 버리는 거야? 안녕하세요, 장수풍뎅이 버려요. 야, 장수풍뎅이 진화했다. 장수풍뎅이 진화. 와, 장수풍뎅이가, 장수풍뎅이가 최종으로 진화했습니다. 바로 장수풍뎅이 버립니다. 윙. <laughs> 아니, 버리랬다고 말이 돼. 그다음 파라오랑 또 뭐 넣어볼까? 나 넣고 싶은 게 많아요. 앵무새, 앵무새 넣어봐. 그러면은 뭐냐, 에, 아, 아, 아누비스. 이거 또 신화, 신화인가 그거? 아누비스 변신. 이게 아누비스였어요? <laughs> 아니, 이집트 신화를 잘 몰라가지고 제가 이거 정말 죄송한데 이집트 신화 혹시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이집트 신화 잘 몰라요. 어차피 한국밖에 몰라. <laughs> 그 다음 개구리 넣어봐. 뭐야 이거? 뭐야 이 용암은? 그 다음은 디스코볼, 디스코볼 넣어볼게요. 됐다. 그러면은 Walk like an Egyptian potion. Egyptian 이거 뭔데? 뭔데? 오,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잠깐만요. 나 이렇게 건 거야? 어, 어, 보세요. 저, 내 우리, 야, 아야, 나, 나 걷는 게 좀 이상해졌어요. 아니, 무슨 추, 춤을, 공룡 춤을 추는 줄 알아, 이거. <laughs> 그 다음 파라오랑 아직 안 넣어본 거 있죠? 옥수수 이거 넣어봐. 음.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호박. 안 되래. 그러면 요 화산 달걀 넣어봐. 안 되는데? 이건 또 안 될. 뭐야 저 친구 뭐야 어떡하고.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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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잠깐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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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잠깐만. 이 늙은 지팡이 넣어봐. 그러면은 레올드. 이거 레올드. <laughs> 아니 그럼 얘, 이게 이게 늙는 거 늙는 건데. 뭐야 얘, 잠깐만요. 얘는 얘는 왜 언헤드가 없냐? 이거 얘는 없는 게 있나봐. 음, 없는 게 몇 개는 있어요. 와 친구야 너 뭐야? 너 왜 없어졌어? 뭐야 어떻게 나타났어? 야 넌 아까 그 곰 친구잖아. 야 이 녀석이 아직도 안 물러갔냐? 안 물러갔냐? 그냥 이거 거미 넣어볼게요. 거미 넣으면은 안 되네요. 그래도 요 하이퍼제로 있는지 한번 봐야지 이거.
Melty 뭔데? 이 녹는 거고. 어, 보니까 하나를 안 했는데 오면은 이거랑 뭐, 뭐 넣으면 된대요. 아니 이거, 이거 다 넣었는데 내가 뭘 안 넣었냐 이거? 이거 뭐 안 넣었지 내가? 이거 안 넣었냐 이거? 이 넣어봐. 안 되는데? 아니 그럼 내가 뭘, 뭘 안 넣은 거야? 근데 다, 다 넣었는데 이거? 이상한데. 아 맞다. 로벅스 얘 안 넣어봤다. 얘 넣어봐. 안 되는데. <laughs> 아 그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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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안 넣어본 거야 지금까지. 야, 야 내가 이거 지금까지 다 넣어봤는데. 야, 야 이거 내가 다 넣은 건데. 야 누가 볼래? 야, 야 내 거 왜 훔쳐먹어? 야 내 거 왜 훔쳐먹어? 야 도둑. Get out. 안 되겠다. 채팅 보내러 가겠다. Get out. Get out. Get out. 음, 나가. 야, 내, 내 콜드에서 나가, 임마. 야, 너 때문에 이거 보조 다 도둑 맞았잖아, 이 녀석이. 음. 안 되겠다. You are potion crime. Potion crime. You are potion crime. 어, 이거 자꾸 안 쫓아오잖아, 얘가. 어, 어, 갔나, 이제? 가라고! 야, 가라. 이게 포션 좀 가는 거 아니야? 내가 뭐 안 넣어봤지, 근데? 이거 다 넣어봤거든요, 파라오랑. 아니, 이상해. 이거 파라오랑 다, 다 넣었는데. 아니요, 저는 이거 했었어요. 음, 뭐 안 넣어봤지, 내가 이 중에서. 어, 내가 이거 뭐, 어쨌다, 갔다, 안녕! <laughs> 물러갔지로. <laughs> 좋아, 뭐, 뭐 안 나오지, 내가? 이 속도콜 이거 안 넣어봤냐? 이거 안 되는데. 뭐, 뭐 안 넣어봤어, 근데. 그럼 여장이나 속도콜 나오면 누들 콤보 되는 거 아니야? 누들 콤보. 누들 콤보. 오, 롱 넥. 야, 이거 먹어봐, 지금. 이거 먹어봐. 지금 먹어봐. 아! 야, 이거 라라 이거 합친 거야? 어쨌든 오늘은 저 웨키저드 요 파라오 한번 얻어봤는데요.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 내거래.